오늘은 과음후 해장으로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볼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오늘 하루 좋은 일들로만 가득하실 거예요. 술을 마신 후에는 몸 상태에 따라 다양한 음식이 해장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술 먹은 다음날 해장에 추천하는 7가지 음식입니다. 시원하고 깔끔한 맛의 물냉면은 몸을 식혀주고 면의 탄수화물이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벼운 국물과 고소한 콩나물은 소화를 돕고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국물의 염분도 체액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기 육수가 풍부한 곰탕이나 설렁탕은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은 수분과 비타민을 공급하여 체력을 회복시키고 요구르트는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이냉국은 신맛과 상큼함이 입맛을 돋구어주고 냉면처럼 체온을 낮춰주어 숙취 해소에도 추천합니다. 꿀은 해독작용을 통해 체내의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복이 해독 효과가 있고 죽은 소화에 도움을 주며 영양도 공급합니다. 이 음식들은 과학적인 연구를 통해 얻어진 일부 정보를 기반으로 하며 특정 음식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을 고려하고 지나친 음주는 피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많은 도움 되길 바라며 오늘 하루 좋은 일들로만 가득하시길 바래요.